파커 파머라는 사람 책들 얘기하기 시작하는데요. 뭐 비통한 사람들을 위한 정치학 그런 책들이 있어요. 거기 보면 마지막에 그런 얘기입니다. 세상을 뭔가를 바꿔나가는 사람들, 더 좋게 만드는 사람은 누굴까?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마음이 깨진 사람들, 마음이 부서진 사람들, 그 사람들이 세상을 바꿔나간다. 왜? 사람들의 마음이 왜 부서집니까? 마음이 부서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냥 그대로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현상 유지가 아니라 세상이 치료되고 회복되기를 바라는 사람들. 누구는 고상해서 그럴 수 있지만요. 누가 세상이 바뀌기를 원해요? 예, 삶에 막다른 데 부딪힌 사람들, 그 사람들은 세상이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모두가 그런 건 아닙니다. 막다른 골목에 다, 다, 다다라서요. 그냥 주저앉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 삶의 문제 앞에서 끝까지 치료와 회복 그리고 구원을 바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문제는 뭐예요? 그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마음이 깨집니다. 내가 병이 들면 그냥 포기해버리면 끝이에요. 그죠? 그냥 포기하면 되죠. 하지만 포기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포기 못하는 사람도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마음이 깨집니다. 계속해서 시도하는데 병이 한 번에 나면 누가 그게 문제가 됩니까? 문제가 되니까 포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계속해서 부딪힙니다. 부딪힐 때마다 세상이 깨지지 않고 세상이 치료되고 회복되지 않으면 뭐예요? 내 마음이 깨지는 거예요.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중고등학생들. 공부 때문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포기해버리면 쉬워요. 하지만 내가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이게 내 욕심만은 아니죠. 내가 공부를 잘해서 뭔가 해야 될 일이 있어. 그러면 뭐 계속해서 부딪히는 거죠. 포기하지 않고 계속 부딪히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얘가 안 깨지니까 뭐가 깨져? 너희들 마음이 깨지는 거예요. 내 마음이 깨지는 거예요. 마음은 깨지고 눈물은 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뭐야? 마음이 깨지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는 겁니다. 마음이 깨져서 우는 사람들, 그것 때문에 흔들리는 사람들. 파커 파머가 얘기하는 건 뭡니까? 공부가 됐든 뭐가 됐든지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마음이 깨진 사람들. 마음이 깨진 사람들, 그 사람들이 세상을 바꿔요. 하지만 마음이 깨진 모든 사람들이 바꾸는 건 아니에요. 마음이 부서져서 그냥 마음이 흩어져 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애시당초 처음에 포기 못하고 몇 번 부딪혔다가 결국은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런 사람들 말고 이 아픔을 바꾸려고, 이 슬픔을 회복시키려고, 이 어두운 세상들과 이 갑갑한 것들을 바꾸려고 마음으로 계속 부딪히면 내가 깨지지만 흩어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깨져서 흩어지지 않는 게 아니라 파머 말로는 마음을 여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그러면서 뭐 마음이 열려지기 시작해요. 흩어지는 게 아니라 마음이 열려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많은 깨진 마음들은 서로 서로 그 마음을 끌어안기 시작하는 거예요. 함께 부둥켜 안고 울고, 함께 부둥켜 안고 기도하고, 서로가 약한 마음들입니다. 깨진 마음들입니다. 그 마음들이 서로를 위해서 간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세상은 바뀌는 거죠.
이건 무슨 꿈 같은 이야기입니까? 파커 파머라는 사람이 비통한 자를 위한 정치학이라는 책을 썼는데 사람들이 이 사람이 무슨 사회운동가인 줄 알아요. 아닙니다. 파커 파머는 아주 뭐 신실한 크리스찬이에요. 이 사람의 뭐 신앙의 모습이 우리랑은 조금 다릅니다. 예, 그건 알아요. 하지만 이 사람, 예, 그리스도인임이 분명합니다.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거면 예수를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 내 삶을, 예수님 자신의 삶을 구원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어요. 다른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우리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치료받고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아이들은 엄마가 아빠가 치료받고 구원받기를 원해요. 엄마들은 뭐야? 애들이 그렇게 되기를 원해요. 예수님 이 땅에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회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이셔요? 오늘 여기 있는 이 작은 계집 아이가 보입니다. 내가 실망하고 내가 어렵고 내가 그렇지만 나는 끝까지 믿음 버리지 않고 끝까지 사랑을 오래 참고 바람으로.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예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오래 참습니다. 그러면 사시는 일은 그 몸이 깨지는 거예요. 심장이 깨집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요. 그때마다 세상의 바리새인들을 만날 때마다 예수님은 마음이 깨지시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어쩌면 제자들을 만나고 가르칠 때마다 예수님 마음이 깨지시는 거예요. 가르치고 가르쳐도 모릅니다. 그러니 계속 깨집니다. 바리새인들, 예, 세상에 있는 뭐죠? 이스라엘의 종교자들 부딪히고 부딪힙니다. 세상의 죄인들, 완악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요. 그때마다 예수님은 뭐요? 마음이 깨지는 거예요. 깨지고 깨지지만 포기하십니까? 아닙니다. 끝까지 몽땅 다 깨지는 그 자리까지 예수님은 십자가 그곳으로 가셔요. 세상이 어떻게 구원되고 회복됐는지 우리는 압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예요. 찢기신 몸이에요. 찢기시고 깨뜨려진 예, 그 몸이, 그 마음이 세상을 구원합니다. 그 안에 뭐 믿음의 사람들이 참여하는 거예요. 그죠? 구원은 뭡니까? 그 깨진 몸에 우리가 참여하는 거예요. 예배 때마다 우리가 그 피를 먹고 그 살을 먹습니다. 그 생명을 우리가 예, 예, 우리가 다 수용하는 거야. 받아들이는 거야. 다시 말하면 어쩌면 우리가 수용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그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 생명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십자가에 그 삶이 이제는 내 삶이야. 내 삶이 그리스도의 삶으로 들어가요. 어느샌가 뭡니까? 그 깨어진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깨어진 우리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때 세상은 구원을 그리고 회복과 치료를 맛보기 시작합니다. 내 깨어진 관계들은 어떻게? 여기 땅의 평화는 어떻게? 다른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그 깨어진 마음으로 우리가 들어갈 때요. 그리고 우리의 깨어지고 그 뭐죠? 산산이 부서진 그곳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들어올 때, 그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구원이, 회복이. 우리의 입에서 이 아이처럼 복음의 이야기가 말해지기 시작하고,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 물로 들어가고 또 순종하고 겸손히 걷는 사람들, 그 가운데 어느샌가 하나님의 능력과 치유하는 역사는 이 땅을 덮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배웠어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종들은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종 게하시가 있어요. 게하시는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깨진 마음 아닙니다. 그냥 자기를 채우고 싶었을 뿐이에요. 가서 옷 달라고 그러고 돈 달라고 그래서 몽땅 다 숨겨놨어요. 그리고는 엘리사가 묻죠. 너 어디 갔다 왔니? 아무 데도 가지 않았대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종이 종의 일을 감당 안 해요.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살지 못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돼요? 이 종에게, 이 게하시에게 문둥병이 옮아요. 세상을 변화시키기는커녕 세상에 그냥 그 추한 모습이 이 종의 모습에 그대로 남습니다. 이건 굉장히 슬픈 이야기예요. 그리스도의 종으로 우리가 부름받았습니다. 어느샌가 우리가 그 깨진 그리스도의 마음처럼 그 깨진 마음들로 변화를 소망하고 치료하겠다는 그 마음으로 그 은혜 안에 그리고 그 마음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어느샌가 그 바깥에서 우리는 마음을 닫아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문둥병에 걸려요. 그러면 죽는 겁니다. 그러면 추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예, 정말로 제대로 된 종의 삶이 아니죠. 요즘 교회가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이 게하시처럼 살아요. 문제는 뭡니까? 이 종 게하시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 문둥병에 걸려서 어떻게 될까? 여러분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심각하실 필요 없어요. 게하시 팔 장 일 절에 보면 다시 나옵니다. 거기 보면 문둥병이라는 얘기 없어요. 고침 받은 것 같아요. 거기서 수넴 여인, 엘리사를 섬겼던 그 여인의 땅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왕 앞에 섭니다. 그게 여기 엘리사의 사환이었던 게하시예요. 어쩌면 다시 종의 일을 감당해요. 다시 회복하고 치료하는 일을 그 일에 쓰임받는 게하시입니다. 사실은 궁금하죠. 게하시가 어떻게 해서 그러면은 그렇게 다시 회복됐을까? 궁금하지만 성경에는 없어요. 구태여 오 장 이십팔 절에 쓴다면 이렇게 되겠죠. 많은 기적을 보고 쓰임받았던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 그 게하시는 그렇게 복된 사람이었으나 문둥병자였더라. 이렇게 오 장 이십팔 절이 시작될까요? 그 뒤는 어떻게 됩니까? 나아만의 이야기와 똑같을 겁니다. 나아만이 그랬던 것처럼 다시 하나님의 은혜 앞에 그 주권을 그리고 그 은혜를 받아들여야 된다. 그 게하시를 돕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그 소망 가운데 끝까지 게하시를 사랑함으로 복음을 말했던 깨어진 마음, 그 깨어진 마음들 사이에 임하시는 그리스도의 그 귀한 은혜, 그것이 게하시를 치료와 회복, 구원, 새로운 길로 인도했을 겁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아마 여기 오 장과 육 장 사이에 계속해서 덧붙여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의 충만하신 능력을 기대하며 이 자리에 나왔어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순종의 영이신 성령이 나에게 오시기를 기도하십시오. 내 삶이 회복되려면 다른 방법 없어요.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해야 돼요. 그 주권 앞에 깨어진 마음으로, 그리고 그 놀라우신 은혜 앞에 영접하는 마음으로 와야 됩니다. 단단한 마음, 완악한 마음은 그 주권을 인정할 수 없어요. 완악하고 굳은 마음은 그 은혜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오셔서 나로 주님 앞에 깨어진 자들, 주님 앞에 깨어진 마음으로 그것들을 몽땅 말씀을 은혜로 영접하게 하소서. 순종이 내 삶을 회복할 거예요. 순종이 나를 치료할 겁니다. 여기에 다른 뭐죠? 다른 세상의 가르침이 끼어들 수 없어요. 성령님 오셔서 나로 순종하게 하세요. 기도하시고, 두 번째는 뭡니까? 내 회복과 치료만 기도할 수는 없습니다. 이 땅을, 내 사랑하는 이들, 이곳을 하나님 치유하고 또 회복하는 그리스도의 종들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 종들이 세상을 바꿉니다. 놀랍게도 신약에 보면 그래요. 내가 말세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물 붓듯이 부으시며, 남종과 여종들, 그 종들입니다. 이 사람들 환상을 보고, 이 사람들 예언하고, 이 사람들 꿈을 꿔야 돼요. 누가? 깨어진 마음으로. 깨어져서 깨어진 마음에, 그래서 그 벌어진 마음에 영은 들어오는 거예요. 완악하고 닫힌 마음, 거기에 성령은 부어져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깨어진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성령님 나에게 오세요. 아니, 깨어진 마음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깨어진 삶들과 깨어진 마음들, 예, 기도하십시오. 부딪히고 부딪혀서 내 마음이 깨진 사람들, 부딪히고 부딪혀서 아직 흩어지진 않았으나 깨어짐으로 눈물 흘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 기도하시는 거예요. 내가 바꿔야 되는 거, 회복되기를 소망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그 깨어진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거기에 소망이, 꿈이, 환상이 임합니다. 학교에 대한 꿈들이 있는 사람들, 학교가 변하기를 바라는 우리 학생들, 깨어진 마음들일 겁니다. 학교가 변하기를 바라는데 학교가 안 변하니 얼마나 마음 아플 거예요. 그 깨어진 마음으로 성령님에게 기도하세요. 성령이 남종과 여종에게 기름 부으시는, 나이 많은 사람이나 어린아이나 상관없어요. 부으셔서 꿈꾸게 하시고, 학교에 대한 새로운 꿈들, 학교에 대한 하나님의 새로운 예언이, 그리고 이 땅과 이 나라, 이 미래, 그리고 우리의 직장, 무엇이든 모든 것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겁니다. 어디서든지 부딪혀서 깨어진 사람들, 마음이 흔들리는 사람들, 이 시간 기도하십시오. 성령님 나에게 임하셔서 나로 종이로, 나로 제대로 된 종으로 게하시 말고, 이 계지 말고 이 여자 종처럼 깨어진 마음으로, 하지만 하나님의 환상과 꿈 가운데 믿음으로 예언의 말을 하는 일, 한 걸음 한 걸음 사랑을 전하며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세상을 바꾸는 사람, 세상을 치료하고 회복하는 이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무슨 일을 하는지 봅시다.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도대체 어떤 기적을 만들어내시는지 우리가 봅시다. 어린아이의 살처럼 일어나는 나아만, 나아만을 통해서 펼쳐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평강, 그 평화들, 새 세상, 하나님이 그렇게 새로운 변화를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설교가 오늘 좀 길어서 우리가 기도할 시간이 좀 짧을 거예요. 하지만 두 가지입니다. 내 삶이 치료받기를 원하시는 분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고, 세상을 바꾸시고 싶어하는 마음이 깨진 사람들, 예, 다시 한번 기도하십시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다시 한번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꿈과 소망, 그 예언의 말씀들과 그리고 순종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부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온 세대가 함께 모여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치료받고 회복돼야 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한 동시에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바뀌어지기를 소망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세상이라 하니 아버지 추상적이고 먼 것 같지만 아닙니다. 우리가 숨쉬고 있는, 우리가 발을 대고 있는 바로 이곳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정이 회복되기를 원하는 이들, 학교가 회복되기를 원하는 이들, 이 사회가 변하기를, 이 나라가 변하기를 원하는 이들, 우리가 숨쉬는 이 공기가, 이 분위기가 바뀌어지기를 원하는 사람들, 하나님 교회가 바뀌어지기를 원하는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 구역이 변화되기를 원하는 사람들, 내가 함께 모이는 내 사랑하는 친구들이 변하기를 원하는 사람들, 주여 그 깨어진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왔사오니 성령님 이제 충만하게 임하셔서 그리스도의 영으로 임하셔서 깨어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다시 한번 그 안에서 새로운 꿈과 환상을 보게 하시고 아버지 다시 한번 복된 순종으로 나아가 하나님 세상이 변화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능력으로 임하는 아버지 귀한 일들을 우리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그 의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인 줄 믿사오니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의와 평강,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칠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성령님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치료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성령님 우리에게 오셔서 이 땅을 치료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간절한 것 따라서 기도하시고 내가 치료 안 받기를 원하십니까? 예, 기도하십시오. 여러분들 치료되기를 원하고 바라는 곳들이 있으신 분들, 예, 그거 붙잡고 기도합시다.